안녕하세요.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입니다. 보조기기 마불은 자립을 원하는 장애인의 보조기기 욕구 및 기술 다변화를 고려하여 국내외 최신 보조기기 동향 정보를 전달하는 소식지입니다. 이번 소식지는 주거공간을 세분화하여 각 주거공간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최신 보조기기 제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보조기기 마불 세 번째 주제는 바로 욕실입니다. 욕실 편에서는 해외의 최신 보조기기 동향 정보를 알아보고자 합니다. 보조기기 마불을 통해 한 칸 한 칸 들여다볼까요? 욕실은 목욕을 하거나 용변을 처리하는 공간으로 변기, 샤워기 및 욕조, 세면대 등이 배치될 수 있습니다. 욕실에는 와상생활로 이동이 어려운 경우 이동 가능한 변기나 욕조를 활용하여 목욕과 용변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징을 가진 욕실이라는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보조기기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해외 제품입니다. 이동변기 및 목욕의자, 휠러블입니다. 휠러블은 이동 및 보행이 어려운 환자 및 장애인, 고령자를 위한 휴대용 이동변기 및 목욕의자입니다. 변기로 옮겨 앉지 않아도 휠러블에 탄 상태에서 변기를 사용할 수 있으며 변기 사용이 어려울 경우 배변통을 부착하여 이동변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가 직접 접고 펼 수도 있고 바퀴를 밀어 스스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. 평소에는 간단히 접어 욕실에 보관하며 외출이나 여행 시에는 휴대용 가방에 수납하여 필요시에 펼쳐 사용합니다. 두 번째, 해외 제품입니다. 욕조 Gemini 이천입니다. Gemini 이천은 높이 조절이 가능하여 휠체어나 이동변기를 이용하는 사람이 보다 쉽게 욕조로 이동할 수 있어 대상자나 돌봄자의 신체적 부담 경감에 도움을 줍니다. 욕조 높이 조절을 통해 돌봄자는 목욕 과정만이 아니라 전후 과정에서 대상자를 케어할 수 있습니다. 목욕 전에는 욕조 높이를 낮추어 보다 수월하게 대상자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
이후에는 대상자와 눈높이를 맞출 수 있는 높이까지 올려 소통하며 안정감 있는 목욕을 도울 수 있습니다. 욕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보조기기를 알아보았습니다. 소개한 제품들은 정부 지원 사업과 무관하며 업체의 제품 설명을 참조하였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